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집값이 3배로 떨어집니다. 언론이 절대로 말하지 않는 8곳은 놀랍게도 바로 이곳들입니다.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는 입지가 좋거나 비싼 아파트들이 크게 떨어지며 상대적으로 덜 오른 아파트들은 하락폭이 적습니다. 세계 경제 환경과 부동산 하락이 아주 심각합니다. 특히 경제학자들은 10년간 세계 경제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생존 모드로 돌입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전국 집값이 거리 없이 무너지고 있는데 과연 어디가 특히 심각할까요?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제가 직접 상담을 드립니다. 전화 주십시오. 여기 집은 3배로 떨어진다. 언론이 절대 말 안 하는 8곳. 자, 2013년 부동산 환경하고 지금 2025년까지 이게 폭락장이거든요. 아마 비슷할 것으로 지금 보여져요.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쌍둥이입니다. 자, 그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10년 전 부동산 대폭락 똑같이 터졌다. 불길하다. 집값 폭락 시작된 2007년과 너무 지금 닮은 거예요. 지금 현재. 보면은 2005년, 2015년, 2015년에서 25년 이거 보면은 올라갔다가 떨어졌죠. 자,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질 일이 남았죠. 25년까지. 그럼 기간 2005년에서 2015년 무려 10년 동안, 자, 상승장은 2005년에서 2009년, 하락장은 2010년에서 15년까지 했어요. 대략 지역마다 약간 다르긴 합니다. 근데 여기 보세요. 2015년에서 2025년 10년인데 역시 상승장은 15년에서 작년 21년까지 뛰었죠. 근데 22년에서 25년은 하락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놀라운 건 또 두 번째 정권 교체였어요. 진보에서 보수 정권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정권 교체, 진보에서 보수 정권으로 바뀌었어요. 특히 세금 문제로 인해서 집값을 너무 띄우는 바람에 이것도 상당히 영향을 줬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경제위기. 2008년 미국발 경제위기가 터지면서 2013년까지 집값이 빠진 거죠. 이번에 경제위기. 자, 2020년에 코로나가 생겼지만 그 이후에 코로나발 후유증, 그 경제위기, 지금 세계 경제가 침체로 빠져들었죠. 대략 25년까지 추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또 하나 신도시 건설이 집값 하락을, 폭락을 부채질했어요. 2기 신도시 택지지구, 신도시 건설, 3기 신도시 및 택지지구 너무 지금 닮았지 않았습니까? 자, 5번 상승. 근데 예전에는 수도권하고 주로 버블 세븐이라고 아주 많이 뛴 곳들, 또 대형 평형이 많이 빠졌다면 이번에는 달라요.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의 아파트들 모든 평형, 오히려 소형이 더 위험해요. 더 거품이 세서. 자, 이렇게 지금 이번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차이고, 비율 예전에는 안 뛴 거다고 3배까지 폭등했고 그래서 하락하다 보니까 안 떨어진 것과 60% 폭락한 것으로 나뉘는데 지금은 달라요. 다 뛰었어요. 2배에서 5배 폭등, 20에서 70% 폭락합니다. 더 떨어지죠? 물론 이게 아파트 중심입니다. 자, 지표. 거래가 급감, 미분양이 급증했어요, 예전에. 근데 지금 어때요? 거래 급감, 지금 미분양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 코스피가 예전에 2000대에서 놀다가 미국발 금융위기 때 900까지 빠졌어요. 자, 주가 코스피 3300에서 지금 현재 2300, 400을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 경제 침체가 더 깊어지거나 금융위기가 터지면 1000까지 추락하겠죠. 대세하락 이미 시작. 2, 4년간 침체기가 온다. 거의 뭐 유력해 보이는데 몇 년이라고 못 박을 수는 없어요. 이제 침체기는 기정사실이고 집값이 뛸 조짐이 보이질 않아요. 특히 해외 여건이 중요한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 자, 이제 부동산은 침체기, 침체 진입기, 침체기, 불황기, 회복 진입기, 회복기, 호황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과거 연도로 따졌을 때 21년 침체 진입기. 자, 여러분들 2010년에 어땠어요? 자, 이제 침체기에 빠져들고 12년에 불황기였고 13년은 완전 바닥 찍고 회복 쭉 하다가 16년에 회복기로 완전히 돌아섰고 19년에는 호황기를 맞이해서 21년 이제 침체 시작하게 되죠. 앞으로는 이럴 겁니다. 자, 22년 올해부터 본격적 침체기가 시작됐어요. 그럼 24년 불황기, 이제 25년에 회복 진입기가 되겠죠. 이때를 바닥으로 봐요. 27년 역시 회복 진입기에서 이제 회복 완전히 된 거고, 30년 호황기, 31년 다시 또 침체, 이제 절정에 이른 게 이때죠. 진입기. 지금 10년이나 돼야 다시 꼭지를 찍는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잘못 잡으면 문제가 되겠죠. 지금 이렇게 벌집 순환 모형 아주 유명한 모형인데 부동산 사이클하고도 관련됐죠. 지금 근데 너무나 닮았잖아요, 아까. 그래서 이렇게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현재 단계는 2단계입니다. 이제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알 거예요. 뭘 아느냐. 지역별 부동산 폭락과 폭등 뭐에 달렸냐면 입지에 달렸습니다. 지금 보면 이 강남하고 서울 중심 2기 신도시 분양, 그 다음에 분당 등 수도권 핵심, 수도권 분양, 그 다음에 서울 외곽, 수도권 중심, 수도권 외곽 광역시, 지방 점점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죠. 보시면 이게 좋은 쪽일수록 상승이 길어요. 이렇게 빨간색이 상승입니다.
안 좋은 쪽일수록 하락이 길어요. 여기 보세요. 진짜 길죠. 또는 하락 또는 보합이라고 했어요. 즉 강남은요, 이렇게 4년 정도 짧게 하락 보합한 다음에 거의 꾸준하게 뛰어요. 그 다음에 서울을, 이 강남이 보세요. 2014년부터 뛰었어요. 그렇다면 하락장이 이렇게 2022년에서 25년 이렇게 펼쳐진다면 다음에는 26년 또는 그 전에 먼저 뛸 거예요. 이번엔 서울 중심 2기 신도시 보자고요. 아우, 2017년부터 뛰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때도 약간씩 뛰었는데 본격적으로 뛴 게. 그렇다면 이 루트라면 2029년이나 8년이나 서울 움직일 것 같아요. 2기 신도시, 이번에는 3기 신도시 분양, 이번에 이제 분당 등 수도권 핵심 지역은 언제 뛰었냐? 2018년도에서야 뛰었어요. 그렇다면 수도권 분당 핵심 지역들은 이번에는 2030년 다 와서 뛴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서울 외곽 수도권 중심 여기는요, 2019년 말 이때 뛰었어요. 당연히 이때도 31년이나 돼야 뛴다는 얘기고, 수도권 외곽 광역시 어떻습니까? 외곽 지역 거의 다 20년에 뛰었죠. 이제 2032년에 뛴다는 얘기고, 지방은 21년, 심지어는 올해까지 뛰었어요. 마지막 판에 뛴다. 입지가 안 좋은 것들은 늦게 뛴다는 걸 꼭 잊지 마세요. 물론 이게 꼭 위에 거하고 꼭 알맞이라는 건 아니에요. 위에 건 팩트고 밑에 건 예측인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분명한 사실은 입지가 떨어질수록 늦게 뛴다는 거. 그리고 안 뛸 수도 있어요. 다음에 또 문재인 대통령 같은 사람이 나타나야만 이 집값이 폭등을 하지 않겠어요? 넘어갑니다. 이제 여기는 3배로 떨어진다. 언론은 밝히지 않는 8곳. 이거 오늘 제목이죠? 자, 놀랍게도 많이 뛴 곳들, 비싼 곳들이 떨어지는 것만 보면 제일 많이 떨어집니다. 자, 어디냐? 가장 1번 타자가 강남이에요. 강남 전체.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입니다. 그 다음에 서울 전체 모든 구예요. 서울이 뛸 때는 많이 뛰지만 떨어질 때는 대폭락. 왜? 비싸니까. 그 다음에 많이 뛸 곳이, 떨어질 곳이 어딜 것 같아요? 이제 3기 신도시 분양, 택지지구 분양가에서 놀 겁니다. 그래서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겠죠. 50여 곳 전체. 택지지구 되게 많죠. 3기. 그 다음에 많이 1, 2기 신도시 택지지구 중심 지역들은 난리가 날 거예요. 분당 위례 광교 등 이런 데 많이 빠지고, 여기만이 아니라 다산, 동탄, 송도 뭐 등등등등 택지지구까지 무너질 겁니다. 왜? 비싸니까. 왜 비싸잖아요. 그 다음에 경기도 중심지역, 과천, 성남, 용인, 뭐 수원, 안양, 의왕, 남양주, 고양 등등등등 대부분의 경기도 중심. 그 다음에 광역시 중심지 상위 10% 안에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광역시에서 비싼 곳들, 얘들이 제일 많이 폭락을 한다고요. 지방 중심, 지방에서도 많이 뛴 곳들 진짜 많이 뛰었죠. 뭐 김해나 진주 이런 곳들 10억짜리도 있는데 이런 곳들, 그 비싼 곳들 난리 날 거예요. 반토막도 더 날 것 같은데요. 회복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또 SRT, GTX 이런 곳들 어때요? 진짜 많이 뛰었죠. 얘들이 폭락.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건 하락만 보는 거예요. 하락. 다른 곳보다 더 떨어진다. 금액도 더 떨어진다. 꼭 잊지 마세요. 이 순서대로 많이 빠져요. 강남부터 이런 순서로. 8곳 찝어드렸습니다. 그곳 잡으세요. 바닥장에 그곳을 잡아야 돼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알 수 있어요. 자, 집값 폭락. 심각한 요소 1위에서 6위까지 한번 볼까요? 왜 그럼 이렇게 집값이 막 빠지느냐? 우리나라 집값이. 우리나라 집값이 우리나라 집값 요인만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1위, 가장 큰 1위부터 볼까요? 해외 집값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하고 특히 서구권하고 이 주가, 집값이 연동을 합니다. 환율도 이렇게 급락하는 이유가 우리나라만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서구권의 달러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한국과 집값 연동 2위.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왜 이렇게 집값이 떨어지느냐? 위험자산이 폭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식하고 가상화폐가 지금 난리 났죠. 3위. 기준금리 인상, 대출금리 부담. 집값 폭락이 아주 심각한 요소죠. 금리 인상 때문에 근본적으로 떨어진 거 아닙니까? 4위. 공급과잉입니다. 3기 신도시 분양. 이 분양으로 인해서 공급이 넘쳐나는 거예요. 이제 큰일 났어요. 경기도 같은데. 5위. 경제 침체. 누가 뭐래도 경제 침체 위기가 원인이죠. 급격히 하강. 마지막으로 각종 집값 지표가 추락하는 거예요. 거래, 매매 지표, 시세 이런 것들 지금 난리잖아요. 세계 경제 침체와 경제 위기 심각한 상황입니다. 경제 위기 4가지. 물가, 기준금리, 경제성장, 집값 4가지 보자고요. 먼저 물가부터. 우리나라 7월 소비자 6.3, IMF 이후 최고치 좀 내려가긴 했죠. 미국 7월 소비자 물가 8.5, 1980년대 이후에 지금 최고치예요. 9%에서 약간 내려왔죠. 세계 8월 유럽 소비자 물가 9.1이 뭡니까? OECD 9.6, 0%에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걸 갖다가 지금 여러분들 밋밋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0이 9%까지 올라왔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끔찍한 거예요. 경제위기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기준금리 우리나라 2.25 사상 최초 피크까지 밟아가면서 연말에 3, 4%. 자, 미국 2.50 3일 연속 자이언트 스텝 연말 4% 이제 역전 완전히 됐어요. 세계 0 이렇게 됩니다.
경제성장도 심각해요. 올라가라 할 것은 떨어지고 떨어져야 할 것들은 올라가고. 한국 IMF 2.3% 0.2% 하향 조정. 23년 내년까지 침체랍니다. 미국 IMF에서 2.3, 마이너스 1.4까지 하향시켰어요. 23년까지 침체. 세계 IMF 중국 3.3, 일본 1.7, 독일 1.2 이렇게 특히 독일 같은 나라 아주 급락하고 있죠. 집값 볼까요? 한국 21년 하반기부터 하락해서 지금 최소 1, 2년 하락, 최소. 미국 올해 8월부터 지금 하락 반전, 1, 2년 하락. 중국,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대부분 나라가 80%나 떨어졌어요. 보면 이 네 가지 심각하죠. 여러분들 빈곤층 마인드, 중산층 마인드, 부유층 마인드 한번 우리가 알아볼까요? 여러분들은 꼭 이 부유층 마인드나 중산층 마인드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마인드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것도 커요. 내가 돈이 없어서 돈을 못 버는 것만은 아니에요. 보실래요? 빈곤층 마인드, 이 마인드 버리세요. 종잣돈도 모으지 않고 그냥 써버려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종잣돈만 모으는데 힘써요. 또는 모으기만 해요. 부동산 무관심, 주식도 중독돼요. 오히려 하지 말라는 건 또 빠져요. 로또 같은 거. 실거주 맹신합니다. 폭락론자만 따라다녀요. 왜? 간접 위안을 얻으려고. 부동산은 투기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본주의의 부동산은 투자 목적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투기 투기 해도 투자 목적 맞아요. 자, 폭락론자만 추종해가지고 부동산을 투기로 인식하다 보니까 투자할 생각을 못하는 거야. 자본금 운이 없다고 판단해요. 이런 사람들은 평생 가난을 대물림합니다. 돈이 없어도요, 생각만 바꾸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종잣돈을 모으는데 힘써요. 이제 중산층 마인드. 부동산 실거주와 투자를 안 따집니다. 그냥 사기는 해요. 실속보다 남의 이목에 신경 쓰고 폭등론자만 추종합니다. 주로 그래요. 그리고 부동산 한 곳에 좀 집착하죠. 자본금 운과 능력을 같이 따져요. 여기보단 낫네요. 왜? 투자라도 하고 같이 따지니까. 그래서 평범한 가정은 여기에 해당돼요. 이제 부자가 되려면 이렇게 바꿔야 돼요. 생각을. 종잣돈 효율적 시스템으로 모으세요. 부동산과 자본주의는 투자다. 이게 긍정적 시각으로 보셔야 돼요. 실속을 중요시 여기며 변화해야 합니다. 본인이 변화해야 돼요. 폭등론과 폭락론 다 보세요. 저는 폭등론도 아니고 폭락론도 아닙니다. 굳이 따지자면 중도론인데 폭등에 가까워요. 운은 따지지도 않고 무려 능력과 열정만 봅니다. 그래야 부유한 삶. 운을 따지지 마세요. 항상 운 따지는 사람은 반성을 안 하게 돼요. 그러면 평생 가난한 거예요. 운은 누구에게나 공평해요. 뭐 흙수저, 금수저 그거 타고났을 때만 다를 뿐이지 과정에서는.
대폭락 부동산 수익률 1위에서 7위. 자, 대폭락장에 일곱 번째 수익률이 뭔 줄 아세요? 직장 실거주. 실거주 목적이 좋지 않아요. 내 집이 여기니까 여기서 실거주한다. 이 사람은 7위예요. 6위 상급지 실거주. 그래, 이왕이면 좋은 데서 사자, 실거주 하더라도. 자, 이게 6위입니다. 실거주가 들어가면 꼴찌예요, 항상. 5위 일시적 2주택을 활용하는 거예요. 추가로 하나 더 잡는 거죠. 4위 상급지 분양을 받는 거예요. 분양, 분양권 미분양. 3위 상급지 빚투자하는 거예요. 빚투자. 집값 폭락, 대출 거주. 2위 상급지 갭투자. 어우, 갭투자가 마침내 나오네요. 1위가 뭔 줄 아세요? 본인 거 상급지 갭투자에 자녀 것도 함께 하는 거. 그러면 곱하기 2가 되겠죠. 세계 달러 아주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15.1%. 영국 유로와 일본 엔화는 더 빠졌어요. 세계 경제 심각하죠. 또 최악의 국면입니다. 경제도. 여기 물가 뛴 거 보세요. 금리 올라가는 거 보세요. 지금 30에서 25%까지 집값 떨어지는 것들이에요. 33%. 자, 일기 신도시 22, 28, 34까지 떨어졌어요. 서울도 마찬가지. 자, 2022년 또다시 위기가 다가오네요. 전국 집값이 고점 대비 실거래 기준으로 이미 20에서 30% 붕괴된 상황입니다. 현재도 이처럼 심각한데 만일 1, 2년 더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감사합니다.